돈을 벌기 위해 첫 장사는 대구에서 시작했고 돈을 벌어서 부산에 차렸어요. 보시다시피 저희는 얼굴 보고 뽑기 때문에.
월급 많이 주세요.
근데 하지만 저희는 자신 있었거든요. 남들은 그거 다 먹고 또 하이볼 먹으러 안 가거든요. 사월달 거 보여드릴게요.
아, 네.
사월달은 저번 달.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바로, 바로 가시죠.
저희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서른한 살에 굣간을 운행, 운영 중이고요. 굣간이랑 전덕삼 지금 두 개 정도 전포동에서 가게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직원이 왕이기 때문에 사장이 심부름을 해야 됩니다. 먹고 싶은 커피나 아이스티 이런 거 다 사가야 되고요.
어, 지금도 그럼 커피 심부름 하러.
그렇습니다. 이게 학창 시절에 많이 하던 거를 이제 사장이 돼서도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시겠습니까?
네, 보통 이제 일과 시작이 직원들 커피 심부름으로 시작되는 건가요?
네. 매일 사가진 않고요. 직원들이 요청하면 사갑니다. 항상 사가면 부담스러워 하더라고요.
직원은 총 몇 명인가요?
저희 브랜드 다 하면 뭐 한 스물 몇 명씩 되는데, 굣간에는 다섯 명, 전덕삼에도 다섯 명. 지점이 대구에도 있다 보니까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거든요. 뭐 일주일에 한 삼, 사 일은 부산에 있고요. 특별한 일 없으면 뭐 대구에 한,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원래는 저도 부산 사람이었는데 돈을 벌기 위해 첫 장사는 대구에서 시작했고 이제 돈을 벌어서 부산에 차렸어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다른 브랜드도 내고 여러 가지가 한 게 된 거죠. 근데 확실히 타지에 있으니까 부산이 좋더라고요. Hi hi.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Hi. 커피를 받으십시오. 저희 굣간의 에이스 매니저 그리고 에이스 직원. 저희는 직원 얼굴 보고 뽑습니다. 딴 거 안 봅니다. 무조건 얼굴만 보고 뽑기 때문에.
네, 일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저는 오픈부터 계속 같이 있었습니다.
그 대표님 자랑 한번 할 수 있을까요?
저희 대표님 프리하다, 완전 오픈 마인드예요. 너네가 뭐라든 너네 선택 존중해줄게. 어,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응원해주고 믿고 푸시해주는 거. 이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바라는 점 같은 거 있을까요?
바라는 점, 월급 많이 주세요.
어, 백. 이거 백 넣고 이거 그램. 음.
방금 뭐 어떤 걸 한 건가요?
어, 저희 레시피 수정이 좀 있어가지고 신메뉴랑 레시피 수정. 저희가 이제 프랜차이즈 하다 보니까 소스가 저희 자체 제작인 걸 쓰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또 레시피가 변경된 게 많거든요. 그거 이제 한 번 더 인식시켜주고 변경했습니다. 도시락 납작한 거, 덕삼에 쓰는 거, 그것도 시켜놔도.
아, 예. 아, 예.
내가 물 한 번씩 뺐, 뺐나?
어, 예. 어제 생각합니다.
자, 저는 이제 여기 오픈해놨으니까 옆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여기가 저희 두 번째 브랜드 <laughs> 전덕삼입니다. Hi. 보시다시피 저희는 얼굴 보고 뽑기 때문에 <laughs> 저쪽이 여기 관리자인데 몸을, 몸을 보고 뽑았습니다. 저희 이게 밤늦게까지 하다 보니까 치안이 중요해서 이분이 전담 마카 해주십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희 가, 가족 사진 같은 막내와 둘째, 제가 제 맏형입니다.
매장 이름에 뜻이 있나요?
어, 굣간은 원래 대구의 교동에서 시작했는데 원래 교동의 술굣간, 굣간 한 거고요. 저희 그리고 전덕삼이라고 보시면 이게 전, 오리, 삼겹살, 고기. 저희가 오리불고기랑 파전이랑 수육을 팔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덕삼인데 반대로 하면 대구에 삼덕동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동음이의어처럼 저희가 살짝 바꿔봤습니다. 저희의 자랑거리 오리불고기와 한우 투프를 쓰는 육회를 팔고 있습니다.
그럼 굣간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기준으로 보통 메뉴?
어, 굣간은 최대한 한식 위주로 하려고 했는데 태국 요리랑 일본 요리랑 살짝 섞여 있어요. 그래서 뭐 마라전골, 소고기 전골, 치킨인데 약간 치킨 남반처럼 그런 소스 올라간 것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따로 만든 소스가 있는데 그거는 또 태국 소스처럼 커리 소스가 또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한식 베이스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덕삼을 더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게 지금 좀 밝아서 그런데 어두우면 뭔가 딱 소주 먹기 좋은 분위기가 나거든요. 지금 너무 밝아서 느낌이 안 날 수도 있지만
근데 왜 커피는 굣간에만?
여기는 이미 커피가 있어가지고.
아, 각각의 인테리어 컨셉 같은 게 있을까요?
굣간은 약간 나무집, 오두막같이 산장 느낌 나게 저희가 원했고요. 전덕삼은 딱 보시면 알다시피 할머니 집, 시골 같은 데 가면 오리불고기 많이 먹잖아요. 오리탕, 파전, 그리고 도토리묵 이런 거 많이 먹으니까 그런 거 베이스로 저희가 딱 세팅을 해놓은 거고요.
약간 촌캉스 감성 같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전포동도 보시다시피 다 일본 느낌으로 다 변하고 있기 때문에 다 같이 그렇게 해버리면 돈 벌어먹기가 힘듭니다. 전포동 같은 경우에는 다 한 시나 두 시에 문을 닫거든요. 굣간 처음 오픈했을 때 유일하게 여기서 네 시까지 영업하는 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한 시부터 또 세 시까지 계속 굣간만 오시는 거예요. 굣간 옆에 전덕삼을 짓다 보니 굣간보다 더 오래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여섯 시까지 합니다.
굣간 마감할 때도 아쉬운 손님들은 여기로 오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또 두 시부터 다시 hot place가 됩니다. 한 다섯 시까지. 그리고 뭐 같이 해 뜨는 거 보고 갈 때도 있고요. 뭐 같이 여섯 시에 앉아서 <laughs> 서로 서로 첫차 기다리다 갈 때도 있어요, 손님들이랑. 뭐 그걸 자연스럽게 맥주도 한 잔 마시고.
그렇게 편하게 드시다 가는 곳입니다. 일단 저는 다시 굣간으로 가보겠습니다.
창업하시기 전에는 혹시 뭐 하셨나요?
어, 요거 전에가 제가 태국 음식점을 했어요. 그때는 사장이 아니었고 점장을 하다 보니까 태국 음식을 한 삼, 사 년 정도 했고요. 보시다시피 머리와 <laughs> 목걸이를 보시면 약간 그런 동남아 느낌이 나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태국도 너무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시아 여행을 엄청 많이 가요. 그날에 가서 좀 요리랑 제가 봤던 거 이제 인테리어 쪽으로 조금 넣고.
장사하시면서도 그럼 최근에도 가시는 건가요?
어, 네. 최근에도 태국에 갔다 왔고요. 그때는 이제 요 장사를 하다 보니까 올해는 못 가고 한 이 주? 이 주, 삼 주 정도 갔다 오고요. 그럼 뭐 들어가고 있습니다.
메뉴 같은 경우에는 뭐 어느 정도 주기로 개발되고 뭐 바뀌고 이런 건가요?
한 두 달, 세 달에 한 번씩 잘 나가는 것들은 그대로 남겨놓고 안 나가는 거는 조금 빼고 그 시즌에 맞게. 여기가 아무리 뭐 저희가 마라전골이든 묵은지 참치든 다 맛있지만 새로운 거를 먹고 싶은 사람이 분명히 있거든요. 저희들은 단골을 많이 유치하기 원해요. 근데 그 단골들은 늘 먹던 것도 좋지만 새로운 거를 먹으러 오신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분들을 유입이 안 끊기게 하기 위해, 뭐 다른 데는 뭐 음식 서빙해주고 그냥 아, 맛있게 드세요 하고 끝인데, 저희는 손님들과 대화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흥이 넘쳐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손님이랑 좀 더 유대감이 있지 않을까. 적당히 근데 저희도 눈치껏 싫어하는 것 같으면 빠지거든요. 그런 게 애들의 스킬이자 저희들이 원하는 그런 가게입니다. 다음 달 일 주년 되는데 그때부터 다 오픈 멤버라서 아직 오래 하고 있습니다.
직원분들이랑 아주 끈끈하게 지내시는 거네요.
초반에는 그렇죠. <laughs> 어떤 느낌이냐면 어, 아, 왜 그 정도 해줘야지.
너무 솔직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초반 한, 한 사 개월, 오 개월 이렇게 자리 잡을 때까지는 좀 끈끈하게 있다가 제가 알아서 나갑니다. 제 눈치껏. 음,
보통 직원이 이탈하는 가게가 많은데 여기는 그럼 대표님이 이탈을.
그 이제 가게 사장이 없으면 망한다고 하지만 여기서 사 개월, 삼 개월 있다가 빠지지만 결국엔 또 다음 브랜드 가서 또 제가 삼, 사 개월 있다가 또 다시 빠지거든요. 그럼 이제 이렇게 하면서 계속 브랜드를 늘려가는 중이라서 제가 보통 아침 아홉 시부터 일어나는데 그때부터 업무가 너무 많아요. 지금 이 친구들이 필드에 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사무적인 업무나 외부적인 업무를 많이 보거든요. 저는 이걸 점장 때는 몰랐거든요. 생각보다 사장이 할 게 너무 많습니다. 엄청 힘들고. 지금 친구들도 하는 역할이 다 그런 거예요. 매니저지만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는 점장으로 해야 될 거. 제가 옛날에 그때 배웠으면 좋겠다는 걸 저는 미리미리 친구들한테 알려주거든요. 점장 같은 애들은 뭐 부동산 보고 뭐 유통 뚫으러 가고 이런 걸 잘 안 하거든요. 애초에. 그런 거를 이제 저희가 어떻게 하는 과정이나 어떻게 할 수 있는지나 꿀팁처럼 알려주는 거죠. 알려줘도 근데 애들이 안 하면 끝이기 때문에 <laughs> 말을 들어주는 애들이 있어서 다행인 거죠. <laughs> 춤도 추고 손님을 구애하는 행동을 하거든요. 맨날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오늘은 애들이 날씨도 좋고 해서 저러다 이제 손님 바빠지면 애초에 이렇게 할 시간이 없거든요. 저희는 요럴 때 쉬고 나중에 좀 빠르게 일하고. 네, 알겠습니다.
이제 손님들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하고 있네요.
시간이 이제 딱 밥때가 된 것 같습니다. 회사 끝나시고 이제 저희의 일단 모토와 추구하는 거는 손님들이 불편한 게 없어야 돼요. 저희가 조도도 되게 낮거든요. 눈에 거슬리는 게 없어요. 애초에 냉장고에 불도 안 켜고 있어요. 저희가 술 꺼낼 때마다 옆에 불이 막 눈 부시잖아요. 그러면 술 먹다가도 약간 짜증나니까 그런 것까지 저희가 감안해서 일단 스티커를 붙여놓고 그렇게 있습니다.
매출은 실례가 안 된다면 뭐,
어... 오월달 거 말고 저 사월달 거 보여드릴게요.
아, 네.
네. 사월달은 저번 달에 칠천이백 정도 나왔고요. 근데 이게 매번 좀 달라요. 저희가 평균 한 육천칠백, 팔백, 뭐 칠천 사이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여?
평균이 요 정도 나오는 거지 조금 더 낮게 나올 때도 있거든요. 자, 어서오세요.
그럼 제일 좀 매출이 적은 달 같은 경우는 언제일까요?
한 삼월, 이월 요때가 한 육천오백. 수익은 이렇게 많이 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희가 엄청 저축도 많이 해놓고 안전하게 자금을 모으고 있어요. 만약을 대비해서 뭐 수익이 보통 매출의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남는데 그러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만 저희가 들고 있고 나머지는 다 저축하고, 그 이십 퍼센트도 뭐 다 쓰는 게 아니라 뭐 세금 낼 것도 저축해놓고 뭐 퇴직금도 다 저축해놓고 그렇게 하거든요. 뭐 자영업자가 그래서 버는 거에 대비 나가는 것도 많기 때문에 어, 어렵지만 그래도 열심히 한다면 잘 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약간 도움 될 만한 말이 있을까요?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유동인구가 확실히 많아야 돼요. 맨 처음에 장사하신 분들이 돈이 없다고 열정으로 하시려고 하는데 그러면 할 수는 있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대체로 권리금 조금 높을 수는 있는데 그것도 발품을 잘 팔아서 적당한 권리금에 맞춰서 들어가는 게 중요하고요. 정말 많이 보셔야 돼요. 저희도 한 자리 찾으려면 거기에 거의 한 달 동안 아침, 점심, 저녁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주말 평일 계속 죽치고 앉아서 보거든요. 언제 사람이 많은지, 어떤 메뉴가 잘 나가는지, 이 사람들은 어떤 걸 먹는지, 뭐 혹은 여성분이 많은지 남성분이 많은지 요거까지 다 파악을 해야 돼요. 이 거리가 지금 다 빨리 닫기 때문에 저희가 네 시, 여섯 시까지 하는 거고요.
그리고 다른 데는 다 일식을 할 때 저희가 한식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맨 처음에 여기 물어봤을 때도 지금 일식풍이고 하이볼 바가 엄청 유행인데 왜 너네들은 한식을 하냐, 소주를 파냐 이렇게 하셨거든요. 근데 하지만 저희는 자신 있었거든요. 남들은 그거 다 먹고 또 하이볼 먹으러 안 가거든요. 분석을 또 하고 상권을 잘 파악하고 만들었습니다. 좀 냉정하게 말하자면 정말 자신감 하나로 장사하는 시대는 살짝 끝났다고 보고요. 정말 많은 준비를 해야지 요즘같이 경기가 안 좋을 때도 약간 웃을 수 있는 금액대가 나오거든요. 사실상 삼사백 벌자고 사람들이 자영업하는 게 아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만족하려면 남들 잘 때도 돈을 벌어야 되고, 남들 일어날 때도 돈을 벌어야 되고, 그리고 남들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하셔야 돼요. 쉽지가 않습니다.
어, 가게 두 개 다 진짜 되게 바쁘네요.
뭐 전포동이다 보니 되는 것 같지만 전포동이 특성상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험 기간이나 축제가 많은 기간 때 살짝 주춤하지만 뭐 그때 빼고는 다 평균을 유지하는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상권을 계속 광안리나 혹은 다른 아파트 단지 많은데 그런 데도 저희가 보고 있거든요. 그런 데는 어른분들이 많다 보니까 돈을 적당히도 쓰시고 뭐 유행을 안 타시거든요.
꾸준한 초기 자본은 어느, 어느 정도로 시작을 하셨나요?
네네. 네. 한 이억? 이억 한 삼천 정도 들었던 것 같고요. 그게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서 뭐 역할이 다 달라요. 분업화가 잘 돼 있어서 큰 부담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 나이에 적지 않은 돈이었거든요. 직원들이 문제예요. 가게를 아무리 열고 싶어도 직원이 없으면 절대 안 돌아가거든요. 손님도 왕이지만 직원도 왕입니다. 그래 열심히 돈 많이 줘야 되고 해달라는 거 좀 해줘야 되고 약간 엄마의 마음으로 우쭈쭈 해가면서 그렇게 키워가고 있고요. 지금 친구들 보면 다 일 년씩, 이 년씩 넘게 있던 애들이고, 그리고 이 친구들한테 더 잘 되는 모습 보여줘서 이 친구들도 가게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저희들의 마지막 꿈이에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 자영업자들이 젊으신 분들일수록 크루나 패밀리 같은 개념으로 직원들과 소통을 많이 하시던데 어떤 식으로 좀 다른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그렇죠. 뭐 옛날에는 저도 직원 입장이었으니까 그때는 사장님들이 크게 돈 주려고 하지 않아요. 왜냐면 자기네들 돈 벌기 급급했고 자기네들이 더 많이 벌어서 더 좋은 차, 좋은 집 뽑고 허황된 꿈만 심어줬지 기회를 주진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젊은 애들이 점점점 자기도 그걸 할 거라서 열정적으로 가르쳐 달라고 하는 애들이 많거든요. 사실상 알바라, 알바든 직원이든 매니저든 다 동등한 입장이라고 이제 보거든요. 그냥 그 자리에 맞는 역할에 맞는 일만 열심히 해주면 된다고 생각해요. 괜히 알바한테 직원이 해야 되는 일 시키지 말고 알바가 뭐 매니저가 해야 되는 일 하면 당연히 <laughs> 무너지기 많이 마련이거든요.
네, 대표님, 저희가 그 공식적으로 항상 드리는 질문이 있는데요.
네.
십 년 후에 대표님에게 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네. 절대 직원에게 못되게 하지 말자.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아마 십 년 뒤에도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아가지고 이 말을 꼭 해주고 싶습니다.
끝인가요?
끝입니다. 그거 말고 뭐 해줄 게 없어요. 어차피 이런 식으로 살다 보면 잘 살 것 같거든요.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삼 개월 지나면 이제 일 년 차에 돌입합니다. 육백사십 원으로 간편하게 짐을 보관할 수 있어서 네, 요거 보셨다가 캡처하시고 가게에 와주시면은, 원래 요리가 제 첫 번째 꿈이어가지고 제가 결정을 못했어요. 일 차를 붙었었거든요, 경찰을. 장사는 근데 기회가 있어야 될 때 쭉 가야지 언제 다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